안녕하세요. 인터티비 발렌시아 박시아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현장에 나왔는데요. 이곳은 바로 서울 이랜드FC와 K리그가 함께 주최하는 유소년 자산 축구대회 현장입니다. 아 지금 사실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 어린 친구들이 축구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대회의 슬로건은 바로 모든 사람들이 즐기는 축구 축제입니다. 그만큼 1학년 선수들부터 시작해서 6학년 선수들까지 다양한 선수들이 축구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선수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함께 보실까요? There's not a single day that passes without you on my mind. Not even one minute can end up before you come around. I yearn for the days when I see. 긴장되고 설레지만, 기쁘고 신나요. 모두들 선수들 부모님들 모두 모두 감기 걸리시지 마시고 다들 좋은 결과 있고 재미있게 하시고 잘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축에도 한번 외쳐 주세요. K리그 투게더 K리그 투게더 화이팅 K리그 투게더 K리그 투게더